안녕하세요. 행정 일일사입니다. 오늘은 외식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그 옥외 영업 생각하실 때요. 어, 특히 시작 단계, 그러니까 변경 신고할 때 뭘 조심해야 하나, 또 어떻게 준비해야 좀 순조로울까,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게요.
네, 반갑습니다. 옥외 영업, 이거 관심 많으신데 이게 뭐랄까 완전히 새로운 허가를 받는 건 아니에요. 기존의 일반 음식점이나 휴게음식점, 제과점 영업 신고하신 분들이 어, 외부 공간을 추가로 쓰겠다, 이렇게 변경 신고를 하는 겁니다. 기존 영업의 확장인 셈이죠.
아, 변경 신고, 그 점이 중요하군요. 그럼 제일 기본 조건, 역시 장소겠죠. 자료 보니까 연접이라는 말이 계속 나오던데 이게 정확히 뭔가요?
네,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. 연접이라는 건 그 옥외 영업하려는 공간이요. 기존 실내 가게랑 물리적으로 딱 붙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길 하나 건너편에 있는 공터 이런 건 안 돼요.
아, 길 건너는 안 되는구나.
예. 만약에 층이 다르다 그러면 실내에서 그 옥외 공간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계단이나 뭐 통로가 있어야 하고요.
그럼 주로 어떤 공간들이 해당될까요? 뭐 테라스나 루프탑 이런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그런 것들. 뭐 구체적으로는 건물 대지 안에 남는 땅 아니면 옥상인데 바로 출입이 가능해야 하고요. 발코니, 테라스 이런 것들이 가능하죠. 단, 이게 중요해요. 그 공간에 대한 합법적인 사용 권한, 이게 꼭 있어야 하고 또 관련 법에 걸리면 안 됩니다.
합법적 사용 권한, 그리고 관련 법령 저촉 여부, 이게 좀 막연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에 딱 제한이 되는 건가요?
여기가 정말 어, 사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 부분인데요. 식품위생법 말고도 다른 법들이 많아요. 건축법, 국토계획법, 도로법, 주차장법, 소방 관련 법률. 이런 다른 법에서 여기 쓰지 마세요. 여기 시설물 설치 안 됩니다. 이렇게 막아놓은 곳은 옥외영업 못합니다.
아, 다른 법에서 안 된다고 하면 그냥 끝이네요.
그렇죠. 예를 들면 법적으로 꼭 비워둬야 하는 공개공지나 조경 공간, 또 사람들 대피하는 피난 통로, 소방차 들어와야 하는 공간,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주차장 면적. 이런 데는 절대 테이블 놓으면 안 됩니다.
와, 그럼 신고가 됐다고 해도 나중에 문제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영업하시는 사장님 본인이 이런 제한 사항들을 미리미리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저희가 제공하는 그 사전 확인 체크리스트가 좀 도움이 될 겁니다.
아, 그 체크리스트. 네, 효과적인 준비의 핵심이 바로 그 사전 점검이군요. 그럼 이제 실제 변경 신고 절차는 어떻게 되고 서류는 뭘 챙겨야 할까요?
보통은 음, 관할 구청 위생과 같은 곳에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나서 관련 부서, 뭐 건축과나 소방서 같은 곳이랑 협의를 거치고 필요하면 현장 확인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서류를 내는 거죠.
그럼 서류는요? 아까 말씀하신 체크리스트 말고 또 뭐가 필요하죠?
직접 작성하시면서 확인하는 거죠. 셋째는 도면. 옥외 영업할 장소랑 면적이 딱 표시된 도면이 필요해요.
일 층이면 배치도, 이 층 이상이면 평면도 이렇게요.
도면까지. 네.
넷째, 이게 또 아주 중요한데 사용 권한 증명 서류, 그러니까 내가 이 공간을 쓸 권리가 있다, 이걸 보여주는 서류예요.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 등본, 아니면 임대차 계약서 같은 거요. 특히 상가 같은 집합 건물이면 뭐 복도 앞 공간 같은 공용 부분을 쓰려면 다른 가게 주인들 동의서, 구분 소유자 전용 사용 확인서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. 꼼꼼히 봐야 합니다.
아, 상가는 더 복잡할 수 있겠네요.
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존에 받으셨던 영업신고증 원본이랑 지금 뭐 불법 시설물 같은 거 없다는 걸 보여주는 사진 같은 거 첨부하시면 됩니다.
이야, 서류 만들어도 진짜 꼼꼼해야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신고를 잘 마쳤다? 그럼 이제 운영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. 운영 수칙도 중요하다고 하셨어요.
네, 운영할 때 꼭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크게 보면 안전, 그리고 주변 피해 방지 이 두 가지예요. 첫째, 옥외에서는 절대 조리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음식 데우는 거, 그것도 안 돼요.
데우는 것도요?
네, 실내 주방에서 다 만들어서 내보내는 것만 가능해요. 둘째는 이제 주변 민원 관련인데요. 시끄럽거나 냄새나는 거 관리 잘 하셔야 하고, 그리고 뭐 스피커 틀거나 무대 만들거나 이런 것도 금지예요.
알겠습니다. 안전 관련해서는 또 뭐가 있을까요?
안전은 정말 중요하죠. 만약 이 층 이상에서 하신다 그러면 일 점 이 미터 이상 높이의 튼튼한 난간이 꼭 있어야 하고요. 난간 주변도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 그리고 옥외에 놓는 테이블이나 파라솔 같은 건 다 이동식만 가능해요. 고정시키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촛불이나 난로같이 불 쓰는 거 절대 안 되고요.
화기 사용 절대 금지.
네. 아, 그리고 실내랑 옥외 합쳐서 면적이 백 제곱미터 넘어가면 재난배상 책임보험, 이거 의무가입입니다.
와, 진짜 하나하나 다 신경 써야 하는군요.
맞습니다. 이런 규정들 안 지키거나 뭐 신고 안 하고 그냥 영업하시면 영업정지 같은 행정처분 받을 수 있으니까요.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.
옥외 영업 분명 매력적인 기회지만 그만큼 책임감도 따르는 것 같습니다. 단순히 그냥 공간 넓히는 게 아니라 안전, 또 주변 환경까지 생각하는 운영이 중요해 보이네요. 오늘 저희가 짚어드린 내용들이 사장님들 성공적인 옥외 영업 준비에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행정일일사로 전화 상담해 주세요.